바츨라프 보이타는 체코 출신의 신경과 의사이자 교육자입니다. 그는 제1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무렵 지금의 체코, 과거에는 보헤미아 지역에서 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천문학을 좋아하고 사제가 되길 꿈꾸던 아이는 결국 의사가 되기로 결심하고 프라하 의대에 입학합니다. 그 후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여 그는 10년 뒤에야 의사가 됩니다. 1950년대에 보이타는 뇌성마비에 관심을 가지고 기존에 알려진 보바스 등을 시험해보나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 뇌성마비 아이들과 일반 아기의 발달 과정을 비교, 정리하여 향후에 보이타 치료 체계로 알려지게 되는 진단 및 치료 시스템을 정리해 가게 됩니다. 1968년 모교의 교수로 재직 중일 때 소련이 체코를 침공하는 이른바 프라하의 봄 사태가 일어나면서 그는 신변의 위협을 느끼고 아내와 세 아이들을 데리고 독일로 망명길에 오릅니다. 이 영화는 당시의 상황을 배경으로 만들어졌습니다.
Přišli jsme o domov. O všechno. To, co jsem uměl, mi ale vzít nemohli. A tak jsem po 30 letech začínal od nuly. V cizí zemi. Tahle nemoc, ta ale nezná hranice. A děti? Ty jsou přece všude stejný.
Když znáte své poslání, musíte vytrvat.
이 영화는 체코은행의 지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당시 보이타와 그의 가족들이 겪은 긴박한 상황 그리고 심리적 고통들을 영화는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망명 후 그는 당대 최고의 재활시설 중의 하나인 뮌헨 아동센터에 부임하여 그 후 보이타 치료 체계를 서방에 보급하게 됩니다. 80년대 말 소련이 멸망하고 그의 조국 체코가 민주화되면서 모교는 다시 그를 부르고 다시 제자들을 가르칠 수 있게 됩니다. 1990년대에 그의 업적을 계승 발전시키기 위한 협회가 결성되고 모교의 종신교수에 오르는 영예를 누리게 됩니다. 2000년 9월 12일 84세의 나이로 보이타는 그가 평생 섬긴 신의 품으로 돌아가 제2의 고향인 뮌헨에 묻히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거인들이 있었기에 그들의 어깨 너머로 더 멀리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